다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굿모닝이요. 제가 오늘도 이렇게 걸어서 운동을 하면서 또다시 힐링하네요. 카메라 흔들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장갑을 끼어서 이렇게 카메라가 흔들고 있네요. 이렇게들 힐링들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여기는 다리입니다. 다리. 내창. 여기 이렇게 걸어오는 데고, 이렇게 여기는 또 이렇게 가는 방향이고, 끝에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끝나 있는도 여기는 절로 오는 길이고, 저쪽 나 있는 길에서 오는 길입니다. 다들 힐링들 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clears throat> 하루 잘들 보내시고, <clears throat> 또한 <clears throat> 어느 사람들이 <clears throat> 있는데 어느 <clears throat> 사람들 다들 몇몇 사람들이 있는데 어느 타방에서 본인들 제대로 잘 못하면서 남의 이간질 그것도 방송에서 하지 마세요. 본인이나 똑바르게 하면서 어느 사람이 잘 해주면은 <clears throat> 후원 받았으면은 그것에 그 방송에서 이간질 하세요. 그렇게 살면서 방송하고 싶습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하려면은 방송 때려쳐요. 남의 이간질을 하면서 방송하지 말고, 어디서 말이야 헐 일 없이 말이야 방송에서 남의 이간질을 하면서 욕을 하면서 그렇게 방송하고 싶습니까? 바로 방송하려면은 본인 채널 똑바르게 잘하고 그렇게 해야지. 뭐 남의 욕을 하고서. 당신들은 뭐 잘났어? 사람은 사람답게 방송하면서 웃으면서 기분 좋게 방송을 해야지. <clears throat> 절대로 이간질 하지 마시고 욕을 하지 마세요. 그 아픈 사람들도 상처 크게 받지 않습니까?
본인도 아파가면서 방송에서 욕을 쳐하는데 절대로 욕을 하지 말고 방송 하긴 하지만은 그렇게 욕을 하면서 방송하지 마세요. 사람이면은, 예? 자기가 암만 화가 났어도 그런 식으로 욕을 하면서 방송을 욕을 하면서 남의 이간질을 하고 남의 욕을 하고 그거 좋겠습니까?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그 아픈 사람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도 하면서 방송을 하면서 욕을 해야지. 그냥 마음대로 그냥 자기 몸대로 그냥 욕을 하고 방송을 해요. 그렇게 하려면 때려쳐. 누군 성질 없어요? 절대로 남이 이간질하고 방송하면서 웃으면서 방송을 해야지 뭐 사람 누구 욕을 하고 이간질하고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제가 왜 밑으로 잠깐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렸냐면 <clears throat> 걸어서 오는 할아버지가 있는데 그 할아버지가 이렇게 방송에 보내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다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욕을 하면서 이렇게 제가 크게 큰 소리 해서 미안하긴 하지만은 진짜 본인 방송 잘 하면서 건강하면서 아프지 말고 방송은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남의 이간질 욕을 그 방송에서 하지 마세요. 절대로. <clears throat> 본인이 몸 생각을 해야죠. 내가 아이고 이렇게 아프면 안 되는구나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방송을 해야지. 그래야 사람들이 좀 도와주고 그렇게 해야지.
절대로 남의 이간질이나 욕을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이간질은 어디가 이간질 하지 말라는 한 것이 아니라 본인 방송에서 <clears throat> 한마디로 욕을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알겠습니까? 누구 이름 꺼내면서 그런 식으로 욕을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저 유춘 <clears throat> 구독자 유춘 여러분들 다들 제가 이렇게 크게 말을 했는데 얘기를 한 것을 미안하고 죄송하고, 저도 뭐 한마디 있는 거, 약간 기분 나쁜 거, 화난 거 있으면 제가 이렇게도 한 번씩 해줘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다들 <clears throat> 이해해 주시길 <clears throat> 바랄 걸로 저는 믿고, <clears throat> 유튜브 유튜브 여러분들 다들 건강들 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아픈 사람은 빨리 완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025년 올해도 앞으로 한 달 밖에 안 남았습니다. 한 달 동안이라도 다들 건강하면서 유튜브 승승장구 하면서 2026년도에 대박 나시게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뭐 많은 응원은 못하지만은 마음속으로만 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렇게 몸도 아파갖고 많이 아파갖고 병원에서도 두 번씩이나 입원해갖고 한 번은 마지막에 수술도 크게 해갖고 <clears throat> 여동생들이 많이 응원도 해주고 유튜브 유팀분들도 많이 응원들을 해줘서 제가 이렇게 빨리 나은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무튼간에 감사합니다. 저를 이렇게 많이 응원과 지지를 해줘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5년 한 해도 금방 지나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들 2025년에 마무리 끝까지 잘 하시고 건강하면서 가족들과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026년에 다들 가족들과 항상 건강들 하시고 <clears throat> 유튜브 승승장구 잘 나가시길 바라고 아프지 마시고 건강들 하면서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저는 뭐 누군가 못나고 뭐 누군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내년 2026년도에 그렇게 싸움 나지 않는 방송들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유튜브 이방 저방 진짜 <clears throat> 돌아다닌 지가 거의 이제 얼마 있으면 이제 9년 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 어느 방에 스패너 몇 개씩 한 <clears throat> 처음에는 이 사람도 주고 저 사람도 주고 해당 보니까 스패너가 점점 좀 늘어나다가 거의 <clears throat> 스패너가 15번, 15군데 있었는데 그 스패너가 아직은 몇 개 안 됩니다. 그 스패너가 <clears throat> 몇 개 해봤자 뭐 대강 내가 숫자 자세 모르지만은 어느 방에 스패너가 뭐 이렇게 많구나 그런 생각도 안 하고 대충 한 한 7개 정도밖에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에 어느 사람이 스페너 5만 8만 방에 있다고 그런 <clears throat> 야단치는데 본인이나 똑바르게 하면서 방송이나 잘 하세요. 남의 헛된 말 그런 말 하지 말고 본인이 아파가면 그딴 말을 하고 누구 뭐 성질 없는 줄 알고 뭐 조용한 줄 알아요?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세요. 방송을 재미나게 웃으면서 방송을 하라는 거 유튜브지. 그냥 누구 이간질하고 싸움하려 하는 그 방송이 아닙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할 걸로 하시고 이렇게 저만 이렇게 뭐 말을 그냥 <clears throat> 좀 서툴고 하지만은 제가 <clears throat> 이가 좀 안 좋아서 이렇게 말로 합니다. 틀리가 있어갖고 그냥 했는데 오늘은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틀리도 안 할 때가 많습니다. 그 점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바라주시기 바랍니다. 나이를 들어가면 옛날 생각해 보면 될 거 아닙니까? 옛날엔 옛날은 <clears throat> 못 먹을 때는 여러 가지 먹지 않습니까? 뭐 개구리도 먹고 메뚜기도 먹고 여러 가지 먹은 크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가 나쁠 줄 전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틀니를 집에 놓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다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좀 여러분들 항상 <clears throat> 저나 아픈 사람들이나 많이 응원과 지지를 해줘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clears throat> 감사하다는 말을 해봅니다.
유튜브 여친 여러분들 올 한해 마지막 날까지 건강날 하시기 바라고 아프지들 마시고 유튜브 조금이라도 승승장구 하시면서 노래와 <clears throat> 뭐 어느 사람은 춤도 추고 어느 사람은 노래도 부르고 그렇게 하는데 그 얼마나 좋습니까? 다 본인 건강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리고 또한 걸어가면서 이렇게 저처럼 소통하면서 저처럼 말을 하면서 뭐 소통하는 사람 있고, 어느 사람 낚시하면서 방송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느 사람은 여행 가면서 방송도 하면서 하는 사람도 있고, 어느 사람은 본인 방송에서 노래와 춤을 추면서 방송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항상 건강들 하시면서 원래 2025년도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2026년에 하시는 일들 잘 되시길 바라고 건강들 하시길 바라고 아프지 마시고 유튜브 승승장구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만 여기까지만 해갖고 접겠습니다. 다들 건강들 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